나이가 들면 귀티가 사라질까요? 어떤 사람들은 나이 든 사람들은 매력이 점점 없어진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서 찾아보기 힘든 귀티, 품위, 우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런 것들을 얻었고 자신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그 해법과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 특징, 나이 들수록 고급스러운 사람이 되는 법 여섯 가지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 노후에 큰 도움이 될 지혜를 잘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답게 산다. 그동안 저희는 나이가 들면서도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분들의 특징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나답게 삽니다. 자신만의 자아의식을 갖고 계셔서 자신의 정체성과 목표를 분명히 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의복 선택이나 머리 스타일, 그리고 자신을 나타내는 방식에서도 빛을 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편안함을 추구하면서 다른 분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평화로운 방식으로 행복을 찾으시는 분들이십니다. 하지만 강인한 자아의식은 자기주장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오만하거나 자신만을 위한 교만에 사로잡힌 존재가 아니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자신의 행복을 달려놓지 않으시며 다른 사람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고 계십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로 삶을 즐기시는 분들입니다. 개성적이면서도 편안한 방식으로 삶을 표현하시는 분들이십니다. 나이가 들어도 자신의 자존감과 자부심을 유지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언제나 매력적으로 다가오십니다. 그들의 행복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달려있지 않다는 사실이 큰 힘이 되십니다. 과시하지 않고 절제하며 품위를 지키는 방식을 잘 알고 계십니다. 나이가 들어도 고요한 아름다움을 가지신 분들은 시끄러움이나 화려함, 그리고 주목받고자 하는 욕망을 느끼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이를 먹으시는 특징 중 하나는 우아한 자세입니다. 주름이나 흰머리를 마주할 때 화를 내거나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십니다. 시간에 저항하지 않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시며 시간이 만들어내는 자신을 받아들이시는 분들입니다. 자신의 나이와 함께 어우러져 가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러한 태도와 인격이 조화를 이루면 그때 비로소 우아함으로 나타나십니다. 자신을 알고 받아들이시면서도 다른 분들의 생각을 존중하시고 개성적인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입니다. 시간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며 고요함과 아름다움을 함께 지니고 계십니다.
아름다움은 나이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은 강인한 자아의식과 평화로운 존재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온화한 분위기를 갖고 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온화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온화한 분위기는 우아함과 세련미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나다움으로 사는 분들이 온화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으면 부드러운 아우라가 느껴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자신감과 성숙함의 아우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다움을 추구하는 자신감과 겸손함, 따뜻한 마음이 합쳐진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화한 분위기를 가진 사람들은 일이 잘못되거나 주변에 혼란이 있을 때에도 대부분의 상황에서 침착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의 감정이 쉽게 자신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아 평화와 고요함이 느껴집니다. 영화배우인 오드리 헵번이 말년에 굶주림에 지친 아이를 업고 있는 사진을 보았습니다. 여배우치고는 주름의 깊이가 있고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아름답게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오드리 헵번이 감추지 않은 주름이 추하게 느껴지지 않은 이유는 그녀의 따뜻한 마음, 배려심, 바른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늙은 모습, 주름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뗀 미모와는 다른 품격과 아름다움이 느껴졌습니다. 마음의 고급스러움이 외모를 넘어선다는 것이 다름 아닌 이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사람의 외모는 그동안 가져온 마음의 상태에 의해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온화하고 차분한 사람들은 외모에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드러내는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젊음은 외모로, 고려는 마음으로 나타나고 성숙함은 온화한 분위기로 비춰집니다. 아름다움은 주름보다는 마음의 품격에서 비롯됩니다. 주름은 삶의 흔적이지 아름다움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세 번째, 말과 태도를 잘 가린다. 인품이 고급스러운 사람은 그 말투로부터도 드러납니다. 비속어나 저속한 언어를 사용하는 순간 그 고급스러움은 산산이 부서집니다. 아름답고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더라도 찡그린 얼굴로 상대방을 대하거나 예의 없는 말투를 취한다면 그 사람의 내면과 인품에 실망하게 됩니다. 사람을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그들의 말이기 때문입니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은 비속어를 사용하지 않으며 유행어를 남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바른 언어를 사용하며 말을 조심스럽게 선택합니다. 그들은 말을 많이 하지 않으며 말을 할 때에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삐딱하게 말하는 태도를 삼갑니다.
아름다운 얼굴은 단지 피부 깊이뿐만 아니라 말투 속에도 빛납니다. 비속어의 그림자가 고급스러움을 가릴 수 없습니다. 예쁘고 매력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찡그린 표정으로 말을 하거나 예의 없는 언어를 사용한다면 그들의 내면과 인품에 실망하게 됩니다. 사람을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는 그들의 말입니다. 고급스러운 사람은 비속어를 사용하지 않으며 유행어에 너무 의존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바른 언어를 사용하며 말을 선택하는 데 신중함을 기합니다. 그들은 말이 적고 말할 때에도 서두르지 않습니다. 올바른 태도를 갖추고 말하는 것이 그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로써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와 태도가 우리의 내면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겸손하면서 당당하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늙어가고 추레해지지 않고 더욱 고상하고 우아해 보이기만 합니다. 그 이유는 겸손과 위엄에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경 쓰지 않으며 일부러 감동을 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자신의 부나 업적을 과시하지 않지만 부끄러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이 주목받을 필요를 느끼지 않으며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삼는 것에 초점을 둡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고상하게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알기에 겸손합니다. 허세를 부리지 않으며 남들에게 모든 것을 아는 척하지 않습니다. 자신만이 진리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행동하지 않습니다. 또한 남이 부탁하지 않은 충고는 삼갑니다. 한계를 안다고 체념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자신을 파악하고 있음을 의미할 뿐입니다. 그들은 발전의 한계를 두지 않습니다. 겸손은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미덕입니다. 자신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것을 인정하는 데에는 많은 겸손이 필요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잘못에 대해 책임을 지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한 것에 대해 곧잘 사과합니다. 겸손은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느끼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아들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자신의 단점을 수용할 만큼 자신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고상하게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성취에 주목합니다. 그들은 또한 너무 자랑스러워 보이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과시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특성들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람들이 더욱 고상하고 우아하게 보이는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 과시하지 않는다. 나이가 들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과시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스스로 말하도록 내버려 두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은 주로 심플하고 과장되지 않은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스타일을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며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며 가진 것은 부차적인 표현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가진 것을 소홀히 생각하지 않지만 눈에 띄게 화려하거나 과시할 필요를 크게 느끼지 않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은 더 자연스럽고 차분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태도를 갖출 수 있습니다. 만족은 자신감과 안정감을 주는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패션 산업은 최근 몇 년 동안 큰 변화를 겪었고 디자이너들은 최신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유행을 타지 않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바로 시대를 초월한 우아함입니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은 과시하지 않아도 우아하게 느껴지는 이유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본질을 잘 알고 가진 것을 겸손하게 표현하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데요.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는지보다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는지에 집중함으로써 진정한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온전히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좋은 자세를 취한다. 좋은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의 자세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하며 몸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좋은 자세는 자신감을 갖게 하며 타인에게 신뢰와 존경을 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연구들에 따르면 좋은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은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보다 매력적이고 건강해 보인다는 사실이 밝혀져 왔습니다. 좋은 자세는 척추와 관절을 올바르게 정렬하여 몸의 균형을 유지하며 근육과 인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체형은 더욱 곧고 아름다워지며 옷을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고 매끄럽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자세를 취하는 사람들은 권위 있고 자신감 있으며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좋은 자세는 우리의 내면적인 태도와 연결되어 있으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좋은 자세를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세를 통해 더욱 고상하고 매력적인 모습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우리의 자아를 높여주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자세에 신경을 쓰고 자세 교정 운동이나 요가 등을 통해 자세를 개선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옷을 입을 때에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티셔츠나 셔츠를 입을 때에는 어깨를 뒤로 하고 허리를 곧게 펴는 등의 자세를 유지하여 우리의 외모를 더욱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자세는 우리의 내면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자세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차분함, 자신감, 권위 등이 어떤 자세로도 표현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세에 대한 중요성을 잘 신경 쓰기만 해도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나이들수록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의 특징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이 지혜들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되는 지혜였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후의 빛입니다.